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미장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. 제가 요새 crypto 방송하고 crypto에 너무 집중하느라고 미장에 대해서 좀 분석을 못 해드렸는데, 아, 오랜만에 그 스파이더 차트 보면서 시작을 하시죠. 일단, 아, 제가 전에 찾았었던 이 평행추세대 위로 지금 뚫고 올라왔고, 아, 결국 이 장대 음봉 위로 종가 형성되면서 이게 무력화가 됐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 전 고점인 이 이중천장을 단기 이중천장 지금 맞고 지금 그 자리에 지금 머무르고, 머무르고 있는 형, 아, 형국이고요. 아, 이 위로 올라가 가지고 아, 컨펌이 난다고 하면은 조금 더 upside가 더 열려 있어서 이 부분까지 가지 않을까라는 그런, 그런 예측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. 근데 지금 보시면은 여기, 여기서도 이 저항선이 있기 때문에 이, 이, 부, 이 포인트들 쭉 이었을 때 저항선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아, 이게 여기서 그냥 바로 내려줘서 이 평추세선 이 상단을 retest를 할지 아니면 여기까지 한번 가볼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일단은 그 스파이더 차트는 그랬고 큐큐큐도 아, 마찬가지입니다. 큐큐큐 지금 보시면은 아, 좀 뚫고 올라갔습니다. 근데 여기서는 이 장대 음봉 위로 컨펌이 나지 않았습니다. 아직. 그렇기 때문에 아직 지금 이, 이 효과는 살아있긴 있는데, 아, 일단은 아, 스파이더 차트랑 유사하게 올, 그 간다고 하면은 아마 이, 이 평행추세선 상단까지 좀 올라갈 아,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심스럽게 있, 아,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여기 이 저항선에 걸려가지고 올라가지 못한다고 하면은 이 밑으로 좀 다시 내려오면서 아, 이 평행추세대 상단 retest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그, 그, 이 세, semiconductor, 어, 이 쓰리엑스 베어인데 지금 좀 잘 올라주고 있고요. 엔비디아 보면은 엔비디아 제가 전에 이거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었죠. 이게 그 이것도 마찬가지고 하락 장악형 캔들이라고 합니다. 그 전 캔들을 완전 그 덮어버릴 정도로 그 나오게 되면은 그 하락 장악형이라고 하고, 하락하는 그 시그널이 되는데 하락 반전형 캔들보다 더 강력한 하락 시그널을 주는 그 캔들입니다. 이게 차트 상단에서 그 뜨면서 좀 하락을 줬는데, 아, 이 지지 부분 정확하게 맞고 다시 올랐다가 지금 이게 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아, 다음 주에는 계속 하락으로 시작해가지고 이 부분 다시 테스트 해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 치고 올랐기 때문에 아, 여러 번 칠수록 점점 뚫릴 확률이 높아지죠. 이 밑으로 좀 뚫고 내려갈 가능성이 좀 높아지지 않을까 그래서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저는 최소한 여기까지 내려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어, 다음 주 좀 흥미롭게 잘 지켜보겠습니다. 자, 메타. 아, 메타 지금 평행추세대 상단 지금 치고 있기 때문에 아, 이게 뭐 더 갈 수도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여기서 지금 그 일 차적으로 숏 잡기 나쁘지 않은 부분이고, 다만 아, 이 최고점에서 숏 잡는 거 굉장히 위, 위험하기 때문에 아, 굉장히 아, 작은 금액 소액으로 해야지 그 리스크 차원에서 될 것 같습니다. 어, 어떤 트레이더분들은 이렇게 최고점 갔을 때 절대 숏 잡지 말라고 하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하려고 하면 하락 패턴 뜨는 거 확인하고 그때 진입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애플 같은 경우는 지금 그, 아, 별로 안 좋, 안 좋습니다. 차트. 지금, 지금 여기서 또 다져 들어가면서 하락 깃발형 패턴이 차주에 완성이 되면은, 그러면은 여기서 한번 더 하락을 줄 수 있을 것 같고, 그랬을 때 이 이백일선이 지지가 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이백일선 위, 위에서 지금 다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그냥, 그냥 뚫고 내려가 버리거든요. 그래서 오히, 오히려 지금 이 부분이 좀, 그, 아, 좀 좋은 지지 구간으로 보여지네요. 좀 작도를 좀 해드리면은, 만약에 여기서 올라오는 이게 뭐 그 내려오는데 좀 시간이 걸려가지고 그렇다고 하면은 이, 이 평행 추세선 하단 그리고 이 지지 구간, 이게 중첩되는 구간으로 만약에 떨어진다고 하면 강력한 지지가 될 것 같고, 그때 뭐 애플 숏하고 있으신 분들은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테슬라. 테슬라도 지금 패턴이 별로 이렇게 좋은 패턴은 아닙니다. 하락 깃발형 패턴이 떴기 때문에 아, 뭐 내려, 내려갈 가능성이 좀 더 높을 것 같아요. 근데 아, 뭐 패턴, 이 패턴이 하락 깃발형 패턴이 좀 깨져버리려고 하면은 이 위로 올라가가지고 이 추세대 상단 뚫어버려 버리면은 이게 패턴이 깨지고 다시 그러면은 아, 이 이중천장 retest 해볼 수 있을 것 같고, 그렇지 않다고 하면은 이, 여기를 이제 충분히 두드려 준 다음에 그 다음 레벨인 아, 이 삼십팔 이 피보나치 회귀 포인트 이 부분이 그 다음 지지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넷플릭스, 넷플릭스도 지금 보시면은 아, 이게 blow-off top이라고 하죠. 이게 엄-, 이 실적 발표가 터지면서 엄청나게 지금 상승 줬다가 지-, 지금 하락으로 마-, 마감했었었는데, 아, 계속 바로 하락하지 않고 지금 계속 버텨주고 있습니다. 이제 오래 버텨주면은 아, 이게 상승 동력이 더 생기고, 만약에 오래 버텨주지 못하고 좀 내려오기 시작하면은 바로 여기까지 내려올 것 같아요. 여기 그 이게 갭 채움이라고 하죠. 그래서 갭 채움까지는 내려와야 될 것 같습니다.
어, 나머지 아, 사실 이렇게 막 크게 좀 재미있는 움직임을 보이는 아, 주식은 없어서 제가 그 일단은 몇, 몇 개 포지션 잡고 있는 주식들 위주로 좀 보겠습니다. 자, 자, K웹, K웹 지금 그 중국 플레이죠. 그래서 K웹 같은 경우도 지금 많이 지금 상승을 주고 있고, 제 생각에는 아, 여기서 이제 갭 채움 구간이 많이 있는데 이, 이 부분까지 간다고 하면은 아마 그 포지션에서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바바. 바바 제가 들고 있는 포지션이죠. 여기서 진입했습니다. 그때. 아, 이게 중첩되는 구간이어서 진입 그 자신 있게 할 수 있었고요. 그래서 지금 좀 많이 올라주고 있는데, 아, 이것 또한 좀 저, 저는 아마 무리해가지고 포지션 들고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여기서 이런 갭 채움 구간 뭐 채워지거나 이 부분에서 채워진다고 하면은 최소한 한 반은 매도할 것 같습니다. 반 매도하고 반 trailing stop 걸던지 아니면 나머지 반에 대해서는 아, 스탑 로스 위로 계속 따라 올려, 올려, 올려주면서 계속 따라갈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포지션을 들고 있는 종목이 바이, 바이, 바이두, 바이두, 바이두도 뭐 타점 이때 잡아가지고 지금 그 양전 바로 했는데, 아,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것도 사실 뭐 그렇게 크게 오랫동안 가져갈 그 포지션은 아닌 것 같고, 일단 그 좀 올라주면 아마 이, 이, 이 정도에서는 저, 절반 매도하고 나머지 반 trailing stop 걸던지 아니면 스탑 로스 계속 따라 올리면서 따, 그 따라갈 것 같습니다. 아, 그 다음에 셀시어스 이, 이게 뭐 굉장히 좀 생각보다 움직임을 안 주고 있어가지고 좀 답답한데, 이게 그 월봉 보고 들어갔기 때문에 아, 좀 기다려야 됩니다. 이제 그 아직 그 다음 주까지는 좀 기다려 봐야지 아, 이게 워킹 할지 안 할지 좀 볼 것 같고, 이 칠오 피보나치 회귀 포인트랑 그 다음에 아, 여기 지금 기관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좀 지지가 될 거라는 그런 아, 생각으로 여기서 진입을 했었던 것 같고, 그, 여기서 좀 올라줄 듯 하다가 지금 다시 내려줬는데 다음 주에 좀 움직임 보고 계속 이 포지션을 갖고 들고 가는 게 맞는지 안 맞는지 아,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아, 이, 이, 이 주식도 제가 그 일부 포지션이 있는데, 아, 지금, 아, 아직 그, 아, 손실 구간이긴 한데 곧 양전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보면은 이, 아, 이 주식 움직임 나쁘지 않습니다. 여기 맞고 지금 그, 아, 옆으로 다지기 들어갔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뚫, 뚫고 간다고 하면은 제 생각에는 아, 어, 이럴 때쯤 이 정도까지 올랐을 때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달러 제너럴 좀 많이 지금 눌려있는 주식입니다. 네, 제가 지금 그 종목 몇 개 봤고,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보유한 종목은 아닌데 그 뭐 재미로 한 종목 정도만 더 보고 그 다음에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루이비통. 아, 지금 여기서부터 어, 여기까지 하락한 그 measure move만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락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하락하지 않았고 지금 바로 다시 반등 주면서 여기 retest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. 근데 지금 그 연속해가지고 계속 그 갭으로 지금 상승을 주고 있기 때문에 아마 여, 여기까지 가면은 그 숏하기 굉장히 좀, 아, 좋은 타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어, 네, 여기, 여기까지 한번 갭, 갭으로 몇 번 더 가주면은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거, 거의 칠 일 상승해서 여기까지 가면 진짜 그 맘 편히 아, 숏 포지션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벌써 아, 지금 육, 육 일 연속으로 그 갭으로 생- 상승을 해서 그리고 여기서 지금 갭 채움이 있었죠. 이, 이, 이 파트에서. 그래서 아, 어쩌면은 다음 주에 한 번 정도만 더 상승을 줬다가 아니면 다음 주에, 다음 주에 하락으로 올랐, 갭으로 올랐다가 하락하면서 반전이 일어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만약에 그 좀 공격적인 분이 있으시면은 다음 주 여기서 풀옵션으로 어, 엄청 소액으로 좀 쇼 자, 포지션 잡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그 여태까지 좀 그 미국 주식 종목 좀 봤고, 아, 혹시 관련돼서 궁금한 점이 있거나 아니면은 제가 분석해드리기 원하는 종목이 있으시면 언제든 말씀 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또 국장 방송을 너무 오래 안 했는데 제가 주말 사이에 국장 관련돼서도 제 생각에 대해서 좀 정리해가지고 영상 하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